안녕하세요. 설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민족의 대명절 설을 맞아 무슨 선물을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청정 장흥의 특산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머니의 품 장흥의 대표 특산품 표고버섯입니다. 쫄깃한 맛과 씹을수록 담백한 맛이 일품인 장흥 표고버섯. 전통 방식 그대로 생산되는 노지 백 퍼센트 표고버섯을 선물로 추천드립니다. 무산김은 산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어른아이 없이 즐길 수 있는 착하고 바른 김으로 고유의 식감과 향이 뛰어납니다. 장흥 최고의 맛으로 자랑할 수 있는 장흥 한우. 풍부한 육즙과 고소한 맛으로 남녀노소 모두 좋아합니다. 진하고 담백한 맛으로 올 명절 행복을 담아보세요. 천년의 신비를 담은 전통 발효차 청태전은 전통 방식 그대로 만들어 그 맛과 품질을 인정받은 차입니다. 귀한 분께 특별함을 선물해보세요. 장흥의 다양한 특산품을 한눈에 맛볼 수 있는 산들해랑 꾸러미 세트입니다. 풍성하게 구성되어 있는 농산물 꾸러미 세트로 건강과 행복을 선물해보세요. 국내산 한우만 고집하여 만든 육포는 결은 살아있지만 육질이 부드러워 살살 녹는 식감과 진한 육향의 깊은 풍미 또한 일품입니다. 소중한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장흥군 특산품 매장에서는 농민이 직접 키워 믿을 수 있는 농산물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생산자가 직접 키운 장흥 특산품은 장흥몰에서도 구입할 수 있는데요. 장흥몰에서 산지 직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